이곳은 아데미 신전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2500년 전에 이렇게 세워졌던 굉장히 웅장하게 지어진 이 건물을 아데미 신전으로, 기록에 의하면 이곳에는 300명이 이상이나 그 여사제들이 있어서 그 성을 통하여서 그 신을 접한다 해가지고 행음을 일삼았던 일들이 기록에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지역이 바로 사데성이 있는 지역이거든요. 저 뒤쪽에 바라보면 뾰족 튀어나온 그쪽을 해가지고 경계선으로 해서 이 지역이 전체적으로 사데 지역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에 보면 사데교회에게 편지한다. 그 사데교회는 쉽게 말하면 교회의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함을 받은 우리들을 향하여서 주어지는 말씀이죠. 그런데 거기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너의 행위를 아노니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우리의 믿음이 죽었다는 거죠. 사데교회를 향하여서 죽어있는 믿음에 대해서 질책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도둑같이 오리라. 그러니 너희는 흰옷을 입어라. 흰옷을 입고 그리고 흰옷을 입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이름을 지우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말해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데교회 경고는 오늘날 우리의 교회의 경고들은 아닌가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내 믿음은 죽어 있는지 살아있는지, 살아있는 주님을 믿는 우리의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